오늘은 음, 제가 미니어처를 만든 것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음, 핫도그, 여기 핫도그가 있고요. 이건 오뎅, 그리고 이거는 떡볶이고요. 이거는 스테이크예요. 먹음직스럽게 보이시죠? <laughs> 이거는 가은님이 주신 디아이와이로 만든 딸기 케이크인데요. 제가 그 생크림을 잘못 짜가지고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이거는 파르페, 딸기 파르페고요. 이거는 각종 과일과 초코가 있는 음, 케이크이고요. 이거는 한마디로 해서 샐러드예요. 그리고 이거는 베이컨인데 어, 까르보나식으로 만들어 봤고요. 이거는 팥빙수예요. 네, 이렇게 만들었고요. 어, 블루베리 팥빙수로 만들었고, 네, 이렇게 해서 어, 제가 처음 시작해가지고 만든 게 별로 없어요. 그래가지고 더 앞으로 더 많이 만들 거니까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이제 음, 선유의 미니어처 소개를 끝내겠습니다. 안녕.